BMW가 국내 시장을 점령하기 위한 4종의 신차를 추가로 투입합니다. 인기 segment SUV부터 초고성능을 자랑하는 차량, 여기에 더해 full change 후 더 강력한 스펙으로 돌아온 신차 역시 존재감을 뽐내는데요. 대체 어떤 차량들인지 디자인과 제원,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어느덧 벤츠를 꺾고 수입차 판매량 1위를 달리고 있는 BMW는 올 1분기에만 약 17,000대 이상의 차량을 판매하며 수입차 점유율 30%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물 들어올 때 노젓기라도 하듯 더 다양한 신차들을 국내에 투입할 예정인데요. 올해 투입돼 시장을 뒤흔들 차량들은 과연 어떤 녀석들일까요? 먼저 오는 7월 중 준중형 SUV iX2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4554mm의 컴팩트한 크기를 가진 X2 풀체인지의 전기차 버전인데요. XM을 압축시켜 놓은 듯한 우락부락한 근육질 몸매로 공개와 동시에 뜨거운 반응을 얻었죠. 사선형 DRL과 그릴을 감싸는 iconic glow가 눈길을 사로잡고 내연기관과 달리 마름모꼴 그래픽이 가득합니다. 길게 뻗은 후드와 fastback roofline의 측면에선 역동감이 느껴지네요. 뒷유리가 크게 누워 스포츠카의 뒤태를 보는 듯하고 울퉁불퉁한 tail lamp가 개성 넘치죠. 실내는 10.25인치 클러스터와 10.7인치 스크린의 curved 디스플레이가 세련된 UI를 뽐내며 다양한 텍스처와 깔끔한 레이아웃이 마음에 듭니다. 2열은 legroom은 넉넉하지만 headroom은 다소 협소해 보이죠. entry trim인 eDrive 20이 먼저 투입될 전망으로 전륜 싱글모터와 64.8kWh 배터리가 맞물려 최고 출력 204마력, 최대 토크 25.2kgm를 발휘합니다. 130kW 급속 충전을 지원해 10분 만에 120km 주행이 가능해졌고 300km 초반대 주행거리를 보여주네요. 6천 후반 가격을 예상합니다. 두 번째, 벤츠 CLE 클래스를 제대로 저격하러 올 4시리즈 쿠페와 컨버터블입니다. 디자인과 성능까지 다듬은 facelift인데요. 전장 4770mm로 CLE보다는 다소 작은 크기를 보여주며 램프류와 mild 하이브리드의 탑재가 관전 포인트이죠. 최근 BMW가 밀고 있는 사선형 DRL은 unique하고 M440i의 경우 M모델의 느낌을 주는 가로형 그릴이 투입됩니다. 19인치 신형 휠이 멋들어지며 과거 M4 CSL에서 보여준 세 줄 레이저 라이트가 탑재됐죠. 실내에선 신형 steering wheel과 송풍구 그리고 toggle식 기어 knob가 변경됐고 모두가 염원하던 통합형 curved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적용됐습니다. 제원의 경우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된 2리터 4기통과 3리터 직렬 6기통이 제공되는데요. 각각 259마력, 391마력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최고 속도는 250km에서 제한되지만 M 패키지를 선택할 경우 시속 290km까지 달릴 수 있죠. iX2와 비슷한 시기 출시가 전망되며 기본형은 7천 초반, M440i는 9천 중반을 예상합니다. 올해 말쯤 최고 출력 503마력, 제로백 3.5초를 기록하는 괴물 M4 컴페티션의 투입까지 기대할 수 있죠. 세 번째, 최근 티저가 공개되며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녀석입니다. X3 풀체인지 역시 올 하반기 중 국내에 투입될 예정이죠. 4.8m급으로 덩치를 키워 실내 공간을 더욱 확보할 것이라 전해지는데요.
최신 디자인 언어를 입고 더욱 볼륨해진 범퍼와 그릴부가 돋보이며 두 줄의 각진 DRL은 역동감을 더합니다. 떡 벌어진 휠베이스와 긴 후드가 눈에 띄는 측면은 안정적인 비율이고 공기저항 계수 또한 0.27cd로 개선되었죠. 후면부가 떨어지는 모습은 XM의 디자인을 연상케 하며 화살깃을 닮은 Y자 tail lamp는 실물이 기대되는 부분이네요. M 패키지엔 대구경 quad 머플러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실내는 X5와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데요. iDrive 8.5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된 통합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화려한 interaction bar, 그리고 crystal selector까지 추가돼 상품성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차체가 커진 만큼 더욱 넓어진 공간을 기대할 수 있죠. 기본 trim은 X1 M35i의 2리터 4기통 엔진을 공유한다 알려졌으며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함께 300마력 이상을 낸다 전해지네요. 연비는 리터당 12km 수준을 점칩니다. 추후 3리터 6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PHEV, 초고성능 X3M 역시 공개될 예정이죠. 국내 출시는 올 4분기경 이뤄질 전망이며 7,300만원대 시작을 예상하네요. GV70 페이스리프트와 경쟁합니다. 마지막 차세대 괴물세단 M5까지 연내 출시가 기대되는데요. 역대 가장 강력하면서도 친환경적인 M5가 될 것이라 전해집니다. M모델만의 body kit을 적용해 기존 5 시리즈에서 3cm가량 늘어난 전장, 그리고 과감한 오버펜더는 차폭을 무려 7cm나 늘려놓은 모습이죠. M 패키지에서 본 마킹 그릴을 그대로 채택할 것으로 보이며 범퍼는 더욱 입체적이고 공격적으로 변하네요. 21인치 광폭 휠이 압도적이고 풍만한 뒷펜더와 카본 디퓨저, quad 머플러 등 강력한 디자인이 예상되죠. 실내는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카본 bucket seat가 탑재됩니다. XM의 4.4L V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량할 전망이며 577마력의 엔진과 194마력의 전기 모터가 맞물려 합산 720마력을 발휘할 것이라 전해지죠. 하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배터리 팩과 모터들이 실렸기에 무려 2435kg의 묵직한 무게를 자랑하죠. 전작이 1.9톤이 채 되지 않았다는 것을 감안하면 정말 무거워진 것입니다. 오는 7월 생산에 돌입해 빠르면 올해 말 출시가 점쳐지며 1억 7천 시작을 예상하네요. 추후 왜건형 M5 투어링의 투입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